주머니 A와 B에는 1, 2, 3, 4, 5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구슬이 각각 들어있다. 철수는 주머니 A에서, 영희는 주머니 B에서 각각 각자 구슬을 임의로 하나씩 꺼내어서 두 구슬에 적혀있는 숫자를 확인한 후 다시 넣지 않는다. 일단 이런 조건은 꼭 잘 확인해 주세요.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첫 번째 꺼낸 두 구슬에 적혀있는 숫자가 서로 다르고, 처음에는 서로 달라야 되고, 두 번째로 꺼낸 두 구슬에 적혀있는 숫자는 같을 확률을 구하세요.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 꺼낸 두 구슬에 적혀있는 숫자가 모두 다 같을 확률에서 전체에서 그걸 빼면은 서로 다를 확률이 나오죠. 일단은 전체 같으려면은 지금 A, 그러니까 철수도 던져야 되고 여기 던져야 되는데 그때 전체는 5 곱하기 5고 얘네들이 같이 같은 수가 걸릴 확률은 1, 1, 2, 2, 3, 3, 4, 4, 5, 5 총 5가지가 되죠. 근데 서로 다를 확률이니까 1에서 얘네들을 빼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때 경우의 수는, 이때 확률은 5분의 4가 되죠. 그리고 이제 꺼낸 서로 넣지 않으니까 만약에 A가 1을 꺼냈다고 생각을 해보고 B가 뭐 4를 꺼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남은 수에는 2, 3, 4, 5, A는 2, 3, 4, 5고 B는 1, 2, 3, 5죠. 근데 얘네들은 근데 공통으로 남은 게 2, 3, 5죠. 즉 같을 확률이 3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수가 나올 때 2, 2, 3, 3 또는 5, 5니까 세 가지가 있고 이걸 뽑을 경우 수, 이 뽑을 확률은 A에서 4분의 1, B에서 4분의 1이죠. 총 16분의 3의 확률이 나와요. 근데 서로 다르고 첫 번째는 서로 달라야 되고 두 번째 뽑을 같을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얘네 둘을 서로 곱해줘야 답이 되겠죠. 그래서 얘들을 서로 곱해주면 답은 20분의 3이에요.